오랜만에 뵀으니까.
예. 일단은 이 그 구십구 분이 정말 자발적으로 이 전시에 참여했다는 게 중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는 그분들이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그 역사성이라든지 그 가치와 뜻이라든지 그리고 그 정말 인간적인 모습이라든지 그걸 자...
식당, 식당 직원이 사진 찍어주는 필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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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리고 저기 뭐, 뭐 찰칵 이러면서 웃으세요 뭐 이건데 김치 그건데요.
그 저, 저분은 왜 끼어드셨대? <laughs> 예, 예.
저기에 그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그때 김정은
김대중 대통령은 티셔츠 바람, 란닝구 바람이요. 티셔츠 바람. <laughs> 뭐죠? 이 옅고 짙음의 차이가 없이 먹으로 그린 그림이고, 여기는 농담이 다, 예, 색깔도 들어갔고, 팜플렛에서는 점이 안 보이던데, 그죠?
네, 먹으로 딱 그린 거 보면 네, 농담이 있는 수묵화 스타일로 그린 거, 네, 네, 그게 전하고 이거 점으로, 예, 점을 찍으니까 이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사실은.
줄여놓으니까. 여기서 보니까 확실하네. 예, 예. 어.
그리고 네,
약간 어떨 때 사진을 썼는지 알겠어요.
네,
이 대통령 표정에서 감정이 묻어나와요.
네, 예, 예, 예.
되게. 아, 아, 그렇구나. 목탄인가?
예, 한 개의 수묵, 수묵화, 아까 저 수묵화랑 같은 비슷한 건데.
수묵이네, 수묵. 어, 어, 수묵인데 이런, 이런 효과가 어떻게 나지?
<laughs> 봉하마을, 네.
아, 여기는 봉하마을, 예. 대통령의 집.
네, 네.
어, 조선시대 그림 느낌이야.
살리고 석고의 느낌을 살려가지고 그 노무현 대통령님을 표현한 거고요.
음, 그러네요. 나도 있다.
<laughs> 여기 스타일로 크게 강조를 해서 여기는 리얼리, 예, 예, 예.
네, 예. 그렇구나. 음각, 음각한 데만 흰색을 칠했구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리얼리 이제 표현을 세 가지 시리즈로, 네, 네, 일상생활 신동철 작가 작품 멋지죠?
어, 어, 어. 예. 그러네요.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다.
예. 그 소나무를 아주
어, 이 그림도 좋다.
예, 아주 좋죠.
예.
멋지죠? 예. 음.
요, 요, 밀짚, 밀짚나무 결이 다 글, 글씨네.
<laughs> 예, 결을 글씨로다가. 이번에 대통령 노무현 다 써 있잖아요.
음, 예. 아주 좋네요.
네.
예.
이, 이 우리의 큰 밥, 우리가 밥심.
예.
근데 그 밥알을 하나의 글씨로다.
예.
어, 예. 어, 노무현을 찾아라예요. 근데 저, 저도 금방 찾았어요.
음.
저기. <laughs> 요거는 세상.
<laughs> 어, 이, 이 그림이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술적으로, 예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떤지는 저는 모르겠고, 이게 딱 뒷모습이 주는 느낌이
예. 네, 네, 네. 네. 네.
이, 이게 기본 사진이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화포천 걸어, 걸어갈 때 그 사진이에요.
되게 자, 어, 화포천 그런 것 같아. 예.
그 사진을 이게 그림으로 만.
네, 그죠. 네.
예.
근데, 아, 그러셨어요.
예.
네.
김정도 님이구나.
많은 이제 상자를 가지고.
아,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이것도 굉장히 공이 많이.
아이패드나 이런 데 그림을 그려서 그걸로 출력을 한 거예요?
네, 맞아요. 출력한 거예요, 이거.
오. 예, 예, 예.
네, 네, 노무현 전독 작가 네, 전독 거의 전독 작가처럼 하고 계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제일 익숙한 그림이에요.
예, 예, 예.
예.
아, 류시안 작가의
예, 예. 장철영 씨 사진.
예, 사진 열 점 정도 처음 이번에 공개한 사진도 열 점 정도.
예. 예. 이 사진 좋다.
아마.
뭐, 어, 손님이 많은 것 같네.
이사장님 오셨. 어, 안녕하세요.
저 오늘 돈 많이 벌어요. 화이팅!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사람사는 세상전 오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시작을 함께해 주십시오.
도 심했던 날들
네, 이천이십일 사람사는 세상전을 위해서 아낌없이 후원해 주신 노무현재단 유시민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예. 그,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 오늘 이 행사가 마치 노무현 재단이 준비한 것처럼 아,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게 아니고 이미 설명 들으신 것처럼 아흔아홉 분의 예술가들이 또, 어, 이 행사를 조직하신 분들이 모여서 마음을 모아서 오늘 행사를 연 것이고, 저희는 그냥 후원만, 후원단체로만 되어 있어서 제가 불경스럽게도 우리 전 총리님보다 먼저 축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 때문임을 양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우리 예술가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조직위원회, 에, 또 자문위원 하셨던 분들께도 축하드립니다. 제가, 음, 나흘 후면 노무현 대통령 십이 주기가 오는데 사실 오늘 이 전시회 때문이었나 하는 생각에 이 말씀을 축하 말씀으로 드립니다. 음, 한 번도 꿈에서 노무현 대통령님을 뵙지 못했거든요. 제가 십이 년 동안. 근데 오늘 새벽에 잠이 깰 때 돌아가시고 처음으로 꿈에서 예, 상당히 긴 시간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깰 때 제가 안아드렸거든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꿈에서 울었는지 안 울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러나 제가 정면으로 이렇게 뵈-, 뵈면서 안아드리면서 새벽에 에, 잠에서 깨서 아, 이 전시회 생각을 자꾸 해서 그랬나? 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 출품하신 작품을 내놓으신 우리 예술가 분들도 그러시고 또 관람하러 오신 시민 여러분들도 다 비슷한 마음 아닐까 해요. 어, 세월, 시간이 많은 것을 해결해 줬는데요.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한 원망이나, 어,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이나, 어, 또는 어떤 분노, 어, 이런 것들을 시간이 많이 덜어가 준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그리움은 못 덜어가는 거 아닌가? 오늘 아침 잠에서 깨서 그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우리 모두 그 시간이 가져가지 못하게 붙들고 있는 그리움을 서로 확인해보는 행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다음은 정세균 전 국무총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저는 뭐 유시민 이사장님이 물론 저보다 노무현 대통령님을 더 사랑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는 꿈을 그간에 몇 번 꿨는데 다시 한번 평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십이 년의 세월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아, 원래 이제 십 년이 굉장히 긴 기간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그러니까. 근데 십 년을 지나서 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때 그 아침이 저에게는 항상 생생합니다. 제가 그때 당 대표를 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전화를 이제 우리 그 당시 문 실장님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무슨 일인가가 일어났구나. 아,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듣고, 어, 그날 오후에 부랴부랴 부산대학병원으로, 어, 갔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상주 역할을 했습니다. 그 서울역, 아, 이제 서울시청 앞에서 상주 역할을 하면서, 어, 그 여러 날 많은 시민들을 만났죠. 정말 그때 야, 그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하는 시민들이 이렇게 많구나. 이제 그걸 그때 그 깨달았고, 그러면서, 어, 정말 그 그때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구호 아니었습니까? 아, 그때가 다시 생각이 납니다.
아, 여기가 그 종로인 줄은 다 아시죠? 예, 종로가 그 노무현 대통령께는 특별한 곳입니다. 원래 십삼 대에 종로가 이제 대한민국 선거구제가 소선거구제로 바뀌었는데 십삼 대 이후에 한 번도 우리 후보가 당선이 안 되다가 노무현 대통령께서 십오 대 때, 십사 대 때죠. 예, 당선이 되셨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당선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종로가 그런 곳인데, 그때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님 출전하셨을 때, 에, 그 기억이 나요. 도대체 선거가 어떻게 돌아가나 해서 이렇게 보니까, 아, 인근의 씨일보의 노동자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그 지지하는 그런, 아, 행동을 했다고 이렇게 보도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대통령께서 그 신문사에 노동자들을 위해서, 어, 변론을 이제 무료 변론을 해주셔서, 그런데 마침 이제 이 대통령이 이, 이, 이 지역에 총선에 출마하시니까, 아, 이제 그분들이 지지를 했다 하는 걸 제가 봤던 기억이 나는데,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처음으로, 어, 우리 출신으로 대-, 그 국회의원 하셨으니까 특별한 곳이죠. 아, 지금 십이 년이 지난 오늘, 아, 우리는 지금, 아, 다시 한번, 아, 정권을 재창출해야 되는, 아, 그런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준비위원장님과, 아, 또 위원님들 그리고 아흔아홉 분의 아티스트들이 에, 이런 걸 조직한 것은 뭐 정치하고 관계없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정치적인 발언은 삼가하겠습니다만은, 어, 감-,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대통령께서 지금, 어, 다 이루지 못한 꿈이 있으시죠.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게 이제 큰 그 그림이고, 거기에 아마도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셨는데 아직도 미완인 것, 어, 그게, 에, 걱정이실 것 같습니다. 작년에 수도권 인구가 지방 인구를 초과했으니까요. 어, 이 노무현 대통령님의 못다 이룬 꿈, 이걸 이뤄야 될 책무가 우리들한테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를 들으라면 아마도, 어, 좀 더 평등한 세상을 꿈꾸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불평등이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은 물론이고 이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어서 이것 또한 우리가, 아, 노무현 대통령께서 못다 이룬 꿈을 우리가 이뤄야 될 그런 책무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오늘 이제 준비하신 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어, 다시 한번 노무현 대통령을 생각하고 또 우리 인사동은 특별한 곳이니까 문화의 향기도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전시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이재명 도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옆 동네, 서울이 아닌 옆 동네 경기도에서 왔습니다. 아, 제가 그 축하 말씀을 짧게 한다고 해서 애정이 적은 건 아니라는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아, 저는 사실 노무현 대통령님과의 개인적 인연은 없습니다. 딱 한 번의 인연이 있었다면 제가 사법연수원에서 뭔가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아야겠는데 스물여섯 살 나이에 현장으로 개업한 게 너무 무서워서 돈도 없고 경력도 없는데 가서 과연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할 때 우리 대통령께서 그때 강연을 오셔가지고 변호사는 굶지 않는다 이런 명확한 지침을 주시는 바람에 제가 과감하게 스물여섯 살에 변호사 개업을 해서 소위 작게나마 인권운동, 노동운동 지원을 하면서 시민운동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대통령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정치개혁, 선거개혁을 통해서 정치는 절대로 꿈도 꾸지 않았던 제가 돈도 안 들고 권한을 가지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면 왜 회피하느냐, 이렇게 해서 정치의 길로 들어와서 결국 대통령께서 열어주신 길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꿈꾸셨던 반칙과 특권이 없는 사람 사는 세상, 제가 적게나마 공정한 사회, 함께 사는 대동세상으로 펼쳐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축사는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크지 않으면서 열렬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 십이 년 전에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죄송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이런 음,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만, 십이 년을 돌아보면 잊지 않고 기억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또 그 잊지 않겠다는 말이 진실이려면 상당한 수준의 실천이 뒤따라야겠구나 하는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아흔아홉 분의 노력이 그렇게 자발적으로 모여졌다고 해서 되게, 되게 경이롭습니다. 사실 우리 뭐 예총 회장님도 원래 미술계에 계시지만은 한 편, 한 폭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그것에 구상을 하고 거기에 이 정력을 쏟는 것 하나하나가 보통 일이 아닐진데 아흔아홉 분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이렇게 훌륭한 작품들을 전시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제가 보면서 어, 이 그림 한 편이 주는 감동과 또 각성의 어떤 그런 기제가 보통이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좀 느꼈습니다만 여러분들의 노력 어, 정말 감사하고 아마 하늘에 계신 대통령님께서도 아흔아홉 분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고하셨고요. 어, 여기 그, 그, 항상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한열 열사 삼십 년 추모 사업하면서도 어, 여기 오셔서 하루 기-, 기억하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도-, 가실 때 가슴에 작은 마음 하나씩 담아서 가세요. 이런 말씀 드리는데 오늘 이 그림 하나, 한 장, 하나의 그림이라도 가슴속에 담고 잘 기억해서 다시 돌아가시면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크지 않으면서 열렬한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돌아가신 날이 되면 굉장히 가슴이 헛헛하고 아려오는데, 그나마 봉하의 추도식 가면은 많은 분들이 모여서 그런 아픔을 서로 달랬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코로나십구로 아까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기회를 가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아흔아홉 분의 아, 예술인 분들이 뜻을 모아서 이렇게라도 노무현 대통령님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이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시고 그런 고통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정치인들이 정말 본질적이고 구조적인 변화를 만들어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은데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나 반문하게 되고요. 어, 좋은 정치인 돼서 조금이라도 그런데 도움이 되는, 어, 사-, 어, 돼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이 자리에서 좀 다시 다지고 가게 됩니다. 어, 많은 분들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서 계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가지고 온 마음 다 같이 합쳐서 우리 다 같이 이 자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